자, 여기에 대해서 한국의 유명한 신학자인 박영동 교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오래전 본회퍼는 칭의의 교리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힘써 따르는 제자도의 삶을 회피하는 교묘한 구실로 남용된다고 비판했다. 그의 지적대로 오늘날 교회에 값싼 은혜의 복음이 범람한다. 믿기만 하면 거룩함의 열매가 전혀 없어도 구원은 쌓아놓은 당상이라는 식으로 이해하는 것은 종교개혁의 칭의론과 거리가 먼 이단적인 발상이다. 칼빈의 가르침에 의하면 신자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동시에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과 연합하여 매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다. 어떻게 사느냐와 상관없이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착각 속에 빠져 안일하게 사는 이들에게 제자도의 삶으로 칭의 진정성을 증명해야 한다고 도전해야 할 것이다. 이런 삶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 교인들에게 자신의 구원을 의심해보게 해야 한다는 조나단 에드워즈의 조언은 매우 적절하다고 본다. 좀 쉽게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나는 믿어서 구원받았다 이러면서 이렇게 말하는 자는 반드시 행함으로써 제자의 삶을 보여줌으로 내 믿음이 진실되다는 것을 증명해야지 된다는 거예요. 입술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함이 따라와야지 된다는 거예요. 예수를 마음의 구주로 받아들였다면은 당연히 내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이렇게 따르는 희생과 헌신의 삶을 살아야지 되고, 이런 삶으로 내가 정말로 의롭다함을 받았는지 내가 증명해 줘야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구원받은 사람에게 나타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내가 정말로 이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의롭게 살려고, 더 주님처럼 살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것이 나타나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